하루 10분 주식 투자 실전 매매 공부 쉬운 주식 가자. 20일 이동평균선, 60일 이동평균선 이렇게 한번 찍고 가도록 할게요. 자, 축약을 해서 간단하게 20일 이동평균선을 단기 매매, 60일 이동평균선을 중기 매매로 전제를 가져볼게요. 자, 20일 이동평균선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움직이죠. 그죠? 이동평균선 다른 거는 조금 빼고, 자, 20일 노란색 좀 굵게 7, 60 녹색 굵게 7 이렇게 해서 확인할게요. 예, 노란색 20일과 녹색 60선 선명하게 보이시죠? 자, 20일 이동평균선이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합니다. 60일 이동평균선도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 이동평균선은 평균 가격이죠. 20일 이동평균선은 오늘로부터 과거 20일간의 이 주가들의 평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0일간의 이 모든 주가를 합하고 나누기 20을 하면은 여기 위치하는 거죠. 단기 매매자들이 점점 팔고 있다. 단기 매매자들이 점점 사고 있다. 60일 정도를 장기로 볼 수는 없죠. 하지만 뭐 단순하게 단기 장기로 본다면 녹색 60일 선이 쭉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여기서부터 한 달, 두 달, 세 달간의 이 주가의 합 나누기 60은 여기 위치하는 거예요. 뭐 두 달, 세 달, 네 달 길어질수록 점점 못 참고 파는 사람이 지금 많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것은 단기간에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한 사람이 있지만 중기적으로 계속해서 누적으로 사가는 사람이 많다. 평균 가격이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자, 큰 그림의 추이, 좀 더 긴 추이, 뭐 몇 달, 몇 달 이상 되는 추이는 이 녹색의 추이를 보면 되겠죠. 추이 자체는 올라가고 있는데 이 추이를 가지고 단기 시세는 이렇게 가잖아요. 지그재그로. 추세는 우상향이고 단기적으로는 상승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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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이 녹색을 중심으로 움직여줍니다. 뭐 몇 주의 스윙 매매 또는 몇 달의 스윙 매매, 이 두 매매자 모두 추세가 올라가는데 상승 다음에 하락, 상승 다음에 하락. 여기가 이제 매수 맥점이 되겠죠. 그것을 볼 수 있는 것이 녹색이 우상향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노란색 20일 이동평균선 단기 매매 시세가 올라가고 단기 매매 시세가 다시 또 내려오는 이동평균선의 이격도를 참고를 해보면은 큰 그림으로 아, 우상향 추세에 쉬어가는 구간, 상승 다음에 조정 구간, 스윙 매매를 생각해 볼 시기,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알고 넘어가면은, 자, 여기는 60과 20 이격도가 멀죠? 언제든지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죠. 자, 그런데 여기로 가면은 주가는 장기 60일과 이격도를 좁혔지만 단기 평균가 20일 이동평균선은 아직까지 이격도가 멀어요. 요게 뒤늦게 따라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붙고 난 다음엔 이미 시세가 나온 경우도 있고, 자, 이격도가 멀어지고 붙고 난 다음 무조건 상승이 아니라 멀어지고 붙고 난 다음 다시 올라가든 내려가든 결정의 시기다. 반대로 이미 더 내려갔을 수도 있죠. 이렇게 이격도만 보면은 이미 시세가 출발해버리고 이 이동평균선은 평균가니까 뒤늦게 올라가겠죠. 그죠? 이것이 주가 올라가고 난 다음에 이제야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고 나서야 이제야 방향을 틀었잖아요.
그러면 20, 60 이격도로 매매 타점을 유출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좀 시세가 나오고 이제야 단기 이평은 이렇게 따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 시세가 발산 다음에 시세가 죽고 있는데 아직까지 얘는 평균가 여기 뒤에 것을 다 합치니까 아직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조금 지나서 다시 60일과 주가는 줄였지만 계속해서 이 정도를 벌어진 것을 유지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60일을 깼어요. 120선까지 가고 난 다음 데드 크로스가 나오고 난 다음 얘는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데 주가는 이미 또 다시 60선 돌파하고 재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뭔가 한 발씩 계속 늦죠. 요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여기 이동평균선을 더블 클릭해 볼게요. 키움증권 기준입니다. MTS에서는 뭐 여기 오른쪽이나 왼쪽에 톱니바퀴 들어가시면 설정할 수 있는데 이평 종류, 이동평균선 종류가 있어요. 기본은 단순으로 되어 있죠. 요것을 지수로 바꿔볼게요. 이평 종류를 지수 이평으로 확인. 이평의 그림이 약간 바뀌었죠. 다시 왼쪽으로 가볼게요. 골든크로스 주가 상승, 이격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격도가 20, 60 완전히 줄어들었죠. 첫 번째 벌어지는 것도 점점보다 적게 벌어지고 여기 좁히는 것도 더 빨리 좁히고 여기서 내려오다가 살짝 꺾고 있죠. 하지만 주가는 아직 이격도를 좁힌 가격대를 아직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상승을 해주고 다시 벌어지고 있어요. 쭉 벌어지고 주가 내려올 때 이미 단기 이평도 올라가다가 꺾여요. 이렇게. 그 다음 자, 이격도를 완전히 줄였습니다. 완전히 줄이고 난 다음 자, 여긴 정말 많이 줄였죠. 그죠? 거의 붙어 있죠. 주가는 아직까지 좁힌 부분을 유지를 하고 있고 20, 20, 60 다 돌파 시도 중이에요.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머물고 난 다음에 돌파. 좀 전 단순 이평에선 여기 데드 크로스가 나왔죠. 여기는 데드 크로스까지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난 다음 다시 벌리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위로 정배열로 벌렸다가 만났다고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다. 여기를 보면은 벌리고 완전 좁혀지고 난 다음에 얘는 밑으로 뚫고 나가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지켜주는, 여기를 지켜내주고 반등을 시도하는가 싶어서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뭐 20이탈, 뭐 여기 저점대 이탈 손절, 60선 이탈 손절 이런 걸 잘 잡아야 되겠죠. 자, 이 종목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왼쪽으로. 자, 여기 횡보 구간 지나고 난 다음에 벌어지고 완전히 붙고 120 또는 60 찍어주고 난 다음에 다시 20 돌파 다음에 시세, 다시 벌어지고 붙고 난 다음에 시세, 왼쪽으로 쭉 가도 붙고 난 다음 벌어지고 붙고 시세. 자, 어느 기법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동평균선을 설명하지만 이동평균선 기법이 아니에요. 이동평균선은 뭐 20, 60, 120, 뭐 200, 240, 480, 뭐 1000 여러 가지가 있죠. 그것이 20과 60 또는 20과 120 또는 60과 120 계속해서 단기와 장기는 넓어지고 좁아지고 넓어지고 좁아지고를 반복을 하는데, 좁아지고 난 다음 시세를 위로든 아래든, 넓어지고 난 다음 좁아지고 난 다음 위로든 아래든 결정을 한다. 자, 그것이 기본 개념인데 조금 늦게 따라오는 것이 기본적인 단순 이평이고, 그것을 조금 더 빨리 반영하는, 자, 단순 이평은 오늘로부터 과거 20일 동안 동일하게 나누기 20을 한 거예요. 근데 지수 이평이라는 것은 오늘부터 과거 20일을 보지만 최근 것을 비중을 더 많이 주는 거예요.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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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을 비중을 주는 것이 단순 이평이면은, 자, 예를 들어서 뭐 0.3, 0.4, 0.5, 0.6, 0.7 그러면 최근으로 갈수록 중요도를 더 높여준다. 그러니까 내리고 오른 것에 따라서 더 빨리 긴밀하게 이동평균선이 움직이는 거죠. 자, 그렇다고 모든 것이 지수 이평이 좋다 봐야 된다는 아니에요. 이것을 다시 단순 이평으로 보고 주가가 먼저 맞고 이동평균선이 한참 뒤에 맞았잖아요. 벌어진 이격도에선 60일 반등 가능성이 있다. 그럼 반등 다음에 20일 이동평균선 돌파, 그리고 한번 쉬는 지점, 그때 돌려세는 것을 보고 안전하게 조금 더 있다가 매매하는 그런 방법도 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단기적이 아닌 전체적인 흐름을 볼 때는 또 단순 이평이 좋을 때도 있고요. 뭐가 좋다 나쁘다가 아닙니다. 저도 단순을 볼 때도 있고 지수를 볼 때도 있고, 더 중요한 것은 대략적인 그 흐름과 위치를 보는 것이지 정확히 20일이 여기 있다, 정확히 60일이 여기 있다를 보는 게 아니에요. 대략적으로 60일이 지나가니까 대략적으로 이 정도가 지지대가 형성되어 가고 있구나, 대략적으로 추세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추세가 있구나, 대략적으로 중기적으로 추세를 우상향으로 만들어 가고 있구나, 이게 더 중요합니다. 자, 거기서 오늘 조금 보완점, 조금 더 초보분들이 한눈에 좀 볼 수 있는 방법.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첫 번째는 전체적인 상승 추이, 거기 안에서 상승 하락에서 내가 노릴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를 한번 배우고 본인만의 방법으로 한번 재탄생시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